아, 스튜디오를 안 켜고 하면?
예, 이, 이렇게 스튜디오를 안 키고 해도 그게 방송에 뜨긴 떠요. 뭐 알림이 뜨긴 떠요. 유튜브 프리즘에는 유튜브에서 방송이 정상적으로 노출되는지 확인해 주세요. 방송이 보이지 않는 경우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시작 버튼을 클릭해야 됩니다. 이렇게 뜨긴 똑같이 뜨긴 떠요. 이제 저는 이제 프리즘만 켜놓은 상태에서 방송을 킨 거고요.
음,
그럼 제 채널 한번 들어가서 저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음,
제가 그거를 체크해 봤을 때 여기에 라이브가 지금은 안 뜨거든요.
음,
저 황씨 아저씨로 방송하는 게 지금은 안 떠요.
음,
이 상태에서는 방송을 하고 있어도 안 뜨는 상태가 되는 거고, 프리즘에서는 내가 백나 얘기해도 안, 안 나온다고 보면 돼요.
음,
여기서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음. 그리고 아까, 아까 스튜디오를 켜고,
여기서 근데 지금 조금 시간을, 시간 일 분만 더 있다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일 분만, 일 분까지는 그냥 한번 기다려 볼게요. 라이브가 뜨는지.
음,
어, 지금 방송은 켜지네. 방송은 켜져 있네. 희한하게. 이렇게 안 했는데도. 아예 인터넷 창을 다 닫았거든요.
음,
어, 또 되네. 희한하네. 근데 이게 방송이 나오긴 해요. 지금 제, 제 목소리가 나오는데, 근데 이 라이브 탭에는 안 떠요.
음,
라이브 탭 쪽에는 지금 현재 아직까지는.
음,
이게 희한하네. 이 되긴 되다가 안 되다가 알 수가 없네. 어, 저걸 안 켜도 되나? 그냥 해도 되나? 근데 채, 채팅이, 채팅은 못 쓰니까 어쩔 수 없이 저거를 컴퓨터로 볼 때는 내가 핸드폰 옆에 있으면 핸드폰으로 보면 되는데, 아까 향수님이랑 채, 저, 그랬던 거, 그 상황이 똑같이 된 거긴 한데, 근데 여기 라이브는 왜 표시가 안 뜨지?
음, 음,
근데 라이브 표시는 안 돼도 그건 떠요. 내 채널 첫 화면 들어오는데 내 얼, 내 이미지 있잖아요. 동그라미 이미지. 거기에는 실시간이라고 뜨면은 실시간이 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음,
그걸 체크해서 해보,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이게 여기에는 나오는데, 요, 요 부분에는 나오는데, 그, 이, 제 채널, 채널의 라이브 탭에는 실시간 화면이 안 떠요. 이, 이 실시간은 되고 있어요. 웃긴 거는. 웃긴 거는 되고 있는데, 요, 라- 이 유튜브 채널의 라이브 탭에는 실시간 스트리밍 그, 그게 안 떠요.
음. 화면이 안 떠?
예, 화면이 안 떠요. 그 화면이. 이게 또 희한하네.
음, 음,
이게, 이게 시간이 아무리 이- 이렇게, 기- 시간이 이렇게 한참 긴 게, 한참 지났는데도 지금 이 분, 이 분 사십 초나 지났는데도 안 뜨거든요.
음. 그럼 아까, 아까 그러면 내가 그거를 안 했,
이거를, 한- 아, 이거를 아마 그거를 한번 해볼게요. 유튜브,
아까 그러면 내가 스튜디오에서 그 화면 확인을 안 하고 해서 그런가 보다.
음, 근데 제가 지금 스튜디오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완전히 인터넷 창을 꺼버렸거든요.
음,
제가 일부러.
음,
여기서 들어가서 지금 여기 라이브 창에는 아직도, 아직도, 아직도 안 뜨는데, 잠깐만요. 또, 또 뜰 수 있어. 또 뜰 수 있어. 이거 안 해도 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어? 어, 지금은 떠 있네? 인터넷에 들어가니까 뜨는 건가? 아니, 왜, 왜 떠 있지 지금은? 어, 지금은 떠 있어요. 이거를 제가 그, 그 채팅창 그거 하는 부분 안 들어갔는데도 스튜디오 그거 스트림 하는 창 있죠? 스트림 설정 창. 거기 안 들어갔는데도 뜨긴 뜨네요. 아, 이게 알 수가 없네.
방송도 되는 거예요?
네. 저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목소리가 delay 보면서 보고 있거든요.
어.
제, 제 황씨 아저씨 채널 들어와 보시면 아마 떠 있을 거예요. 이게 왜
난 지금 들어갈 수가 없어. 내 거 지금 확인하느라고 전화가 두 개가 있어서 하나는 통화지, 하나는 내 거 잘 되나 안 되나 보지.
제가 아,
야, 그러면은, 그러면 이거,
제가 그래도 띄워놓고 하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긴 해요. 제가 생각은, 제 생각은
어? 어,
이게 delay가 한 삼, 이 분 동안 아무것도 안 돼 있다가 제가 인터넷 창을 열고 나서 스트림 거기까지는 안 들어갔는데 유튜브 창에 로그인은 돼 있는 상태인 상태니까
응.
그 상태에서까지, 그 상태가 되니까 이 유튜브 다른 폰으로 확인하는 거에는 이제 실시간 하고 있다 이렇게 떠 있거든요. 아, 이게, 아, 이게 내 아이디가 아니구나. 음, 음, 실시간은 떠 있는데 이게, 아, 이게 희한하다. 희한하다.
용우님 잠깐 전화 좀 꺼보세요.
예, 희한하다.
네, 여보세요?
어, 어떻게 방송 어떻게 됐어요?
저요? 저는 계속 되, 되고 있어요. 그 전혀 이렇게 들, 그리고 스트림 들어가 보니까 스트림 화면에 이제 칠 분 동안 방송했다고 표시가 되고, 그러니까
있어요? 응, 응. 그러면 스튜디오에서 그거를 안 해도?
스튜디오 여기 스튜디오 스트림 설정 나오는 창에 안 들어와도 방송은 되는 것 같, 되더라고요.
응.
이게 안 해도 되는데, 근데 왜 이게 한참 있다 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참 있다 뜨는 거는 왜?
그리고 그리고 알람도 요 스트림 창 들어오니까 또 알람이 중복으로 막 떠요. 시간대가 이상하게 두 번씩 뜨고 막 그래요.
음,
방송은 되고 있는 거는 맞아요. 이렇게.
근데 아까 나는 왜 안 된 거야?
그게 노출이 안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노출이 안 되다니.
이게 실시간으로 그게, 그게 이제 인터넷, 이게 제가 아까 이 뭐랄까, 이 유튜브 로그인을 돼 있는 상태로 들어가는 순간 갑자기 알람이 온 거거든요.
응,
그러니까 유- 인터넷 창에 유- 얘네들이 유튜브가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라 그러잖아요.
응.
그 창, 그 뜻이 약간 한번 혹시 모르니까 들어가 보라는 것 같아. 같은 느낌이에요. 방송을 안 해도 알람 이게 오는지 체크를 한번 혹시 해보라는 것 같아요. 솔직히 안 들어가도 돼야 되, 되는 것 같긴 한데, 음, 제가 볼 때는 웬만해서는 켜놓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래야지 채팅도 채팅 올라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
어쨌든 스트림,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예, 그게 가장 확실한 것 같아요.
음,
거기에 스트림 화면에 떠 있다는 거는 방송이 유튜브에 연결이 된 상태거든요.
음, 근데 아까, 아까 내가 몇 번 껐다 켰다 했을 때도,
향수님만 잠깐 안 보이는 걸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한테 알람이 안 오니까 아무도 안 들어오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아까 내가 계속 하고 있을 때도 영우님 핸드, 영우님 핸드폰에도 내 방송하고 있고.
예, 안, 안 떴다고 하긴 했죠.
응,
그, 그 상황을 이제 그, 그걸 뚫어주는 게 내가, 제가 볼 때는 인터넷 창을 한번 딱 눌러 가, 눌러, 눌러서 로그인이 된 상태가 된 상태에서만 나오는 거 아닌가.
음,
방송을 하고 있지만
음.
거기 그렇게 눌러야 되지 않나.
알았어요. 일단 방송, 방송이 일단은 잘 되니까 꺼야겠다. 여보세요?
예, 예.
일단 끄고 내가 이거 끄다가 다시 방송을 한 번만 더 켜보고 이제 잠을 자든지 해야겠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미안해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알림을 해서 유튜브에서 방송이 정상적으로 노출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보이지 않는 경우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시작 버튼을 클릭해야 됩니다. 일단 요거 누르시고 확인 누르신 다음에 이제 유튜브 그 창 있죠. 유튜브. 거기에 스트림, 여기 유튜브 스튜디오 화면에 막 빙글빙글 돌아가는 그 부분에 내 영상이 떠 있으면 방송이 되는 거예요.
아.
다시 되네. 다시 연결되고 희한하네. 다시 연결되고 여기서 끊겨도 다시 되네. 다시 되네.